안녕하십니까. 저는 미국 Atlanta 지역의 러빙핸즈 간병회사에 근무하고 있는 진윤경 간호사입니다. 요즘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로 인하여 전 세계가 두려움에 떨고 있고 사람들과의 접촉에 매우 주의를 기울여야 하기에 이번 시간을 통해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무엇이며 증상과 우리들이 어떻게 유지 관리해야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로나 바이러스가 무엇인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사람에게 일반 감기를 일으키는 흔한 바이러스 중 하나입니다. 긴 시간에 걸쳐 진화하면서 기침, 콧물 등의 가벼운 증상을 일으키는 호흡기 감염입니다. 하지만 이천삼 년 사스 코로나 바이러스나 이천십오 년에 있었던 메르스 코로나 바이러스와 같이 유전자 변이를 통해 종족 간의 장벽을 뛰어넘은 동물 유래 코로나 바이러스도 있으며 이들은 인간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사스와 메르스와 같이 동물에서 사람으로 넘어온 것으로 추정되는 이번 이천십구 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폐렴 등의 심각한 호흡기 질환을 유발할 수 있고 사람 간 전파가 가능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십구는 감염자의 비말, 즉 침방울이 호흡기나 눈, 코, 입, 점막으로 침투될 때 전염됩니다. 여기서 비말 감염은 감염자가 기침, 재채기를 할 때 침 등의 작은 물방울, 즉 비말에 바이러스나 세균이 섞여 나와 타인에게 감염되는 것으로 통상 이동거리는 이 미터로 알려져 있습니다. 감염되면 약 이 일에서 십사 일 정도의 잠복기를 거친 뒤에 발열, 기침이나 호흡곤란 등 호흡기 증상, 폐렴이 주증상으로 나타나지만 무증상 감염 사례도 드물게 나오고 있습니다. 몇몇 분들은 잠복기 이 주를 넘어서 증상이 나타나는 사례도 있기에 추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공기 중에 떠있는 고체 또는 액체 미립자, 즉 에어로졸에 의한 코로나십구의 전파 가능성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백신이나 치료제는 아직 개발되지 않은 상태로 신종 코로나 환자로 확진되면 기침, 인후통, 폐렴 등 주요 증상에 따라서 항바이러스제나 이 차 감염 예방을 위한 항생제 투여 등의 대증요법이 이루어지고, 다만 코로나십구 확진자들을 치료하는 담당 의료진들은 일부 환자의 경우에 항바이러스제 투여 없이 자가 면역으로 치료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바이러스 백신은 그 특성상 항원 다양성이 크고 변이가 빈번하게 일어나 치료제 및 백신 개발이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여러 나라들이 백신 개발에 착수하였기 때문에 조속히 나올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예방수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나십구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흐르는 물에 삼십 초 이상 비누로 손 씻기를 꼼꼼히 해야 합니다. 외출하거나 집에 돌아오셨을 때는 물론 여건이 되시면 자주 씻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화장실을 다녀온 후, 식사 전, 코를 풀거나 기침 또는 재채기 한 후에는 반드시 손을 씻으십시오. 만약 손을 씻기 힘든 상황이라면 손소독제를 사용하여 개인 위생을 챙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절대 씻지 않은 손으로 눈, 코, 입을 만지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는 마스크 착용입니다. 마스크는 본인을 위하기도 하지만 타인에게도 혹시 모를 전파를 대비하는 것이라 꼭 쓰시기 바랍니다. 마스크는 되도록이면 엔 구십오 이 마스크를 쓰시는 것이 좋으나 여의치 않으시면 일반 마스크라도 쓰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자주 만지는 물건 및 표면을 가정용 세척대나 물티슈로 세척 및 소독해야 합니다. 네 번째, 기침이나 재채기 할 때 휴지로 가리고 사용한 휴지는 휴지통에 버리고 휴지가 없으면 옷소매로 가려서 하시는 기침 예절을 지키셔야 합니다. 또한 폐, 심장 질환자, 당뇨, 고혈압 등의 성인병의 지병이 있으신 분들은 특히 예방에 주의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특히 당뇨병 환자는 코로나십구 감염으로 인한 합병증 위험이 커 예방을 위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집안의 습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집안이 너무 건조하면 바이러스가 활동이 왕성해지기 때문에 가습기 등을 이용하여 습도 유지를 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코로나 바이러스 다발 발생 지역을 방문했거나 코로나 호흡기 증상이 있는 경우는 잠복기간 이 내지 사 주간의 최소 자가격리를 권장합니다. 오늘 이 시간은 간략하겠지만 코로나 바이러스와 예방수칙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개개인의 건강과 위생에 더욱 힘-, 신경 쓰셔서 바이러스의 확진을 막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Atlanta LOVING HANDS의 진윤경 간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